역동적이고 활기찬 베트남의 경제 중심지 호치민, 여행하기 좋은 호텔 top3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아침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2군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에서 쇼핑하기 편한 위치. 호텔 곳곳에 베트남의 고미술 작품이 전시되어 있으며 고풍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감성이 가득한 숙소. 내부에 다양한 부대시설이 있어서 이용하기 편하고 훌륭한 조식 뷔페와 친절한 서비스로 호평받는 4성급 호텔. 사람이 많이 없어서 조용한 휴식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 3군에 위치해 있지만 1군 쪽과 가까워 도보로 이동하기 편리한 숙소. 주변에 맛집도 많고 볼거리도 많아 식사, 쇼핑, 구경 모두 편리한 위치. 4성급에 맞게 구비되어 있는 깔끔한 시설. 9층에 아담하지만 깨끗한 수영장이 있고 넓은 객실과 깨끗한 침구로 편안히 쉴 수 있는 곳. 맛있는 조식과 훌륭한 서비스까지 여행하기 좋은 가성비 4성급 호텔. 호치민 번화가 한복판이라 안전하고 어디든 쉽게 갈 수 있는 편리한 위치. 카카오톡 서비스가 제공되어 언어의 소통이 원활하며 가족같이 친절한 서비스로 편안한 느낌을 주는 숙소. 사진과 똑같이 청결하고 예쁜 객실. 호텔 내 레스토랑이 없어 조금 아쉽지만 1층 커피숍도 있고 근처 식당이 많아 아침을 쉽게 해결할 수 있어 편리하게 숙박할 수 있는 4성급 호텔.